오늘은 2021년 1월 20일입니다. 여기 있는 나무는 작년에 심어놓은 블루베리 나무인데요. 보시다시피 생육 상태가 별로 좋지 않습니다. 집에서 화분에 심은 나무는 잘 크고 있는데, 이 나무는 피트모스까지 사용을 해서 심었는데도 직접 땅에 심었더니 별로 상태가 좋지 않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좀 복토를 좀 해주고 멀칭도 비닐 멀칭을 좀 해줄까 합니다. 일단 상태는 그 전에 유박 비료를 좀 줘 놓은 상태고요. 여기에다가 일단 제가 준비한 것은 소나무 밑에서 있는 소나무 부산물입니다. 땅에 부산물 흙, 이거 산도가 높아 가지고 거의 뭐 이건 피트모스와 비슷한 효과를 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일단 이것을 이용을 해서 일단 나무 주위에 충분히 주고요. 일단 이 소나무 뒤에 있는 부산물들이 너무 메말라 있기 때문에 일단 물을 좀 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물을 좀 줘보겠습니다. 물을 충분히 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겨울철이지만은 너무 좀 땅이 메말라 있는 것 같습니다. 물을 충분히 주고요. 그리고 또 이 비닐 멀칭을 해놓으면 수분 공급이 잘 안 될 것 같아서 미리 충분히 수분 공급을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따가 비닐 멀칭을 하기 전에 흙으로 좀 덮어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이게 수분 쉽게 날아가지 않고 어느 정도 된 것 같은데, 그 다음에는 이 비닐로 재활용을 해서 이걸로 멀칭을 해주겠습니다. 비닐 멀칭 할 때는 이런 것을 사용해서 깍 꽂아주면 좋습니다.
그리고 옆에 완성된 나무를 한번 보겠습니다. 이렇게 멀칭을 해줬고요, 비닐로. 일단 좀 다시 복토를 해줬으니까요. 금년 여름 정도 돼서 상태가 어떤지 다시 한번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